이거 아무런 의미가 없어, 일 라운드.
지금 육 위부터 오 점 차이야.
상위 열 명만 준결승전에 진출합니다. 미스트롯 시즌 사 본선 사 차 레전드 미션 이 라운드 개인전을 시작합니다.
어머니 가슴 아파요. 잊지를 않아 붙잡을 수 있나.
이 라운드 개인전 마스터 점수 몇 점입니까? 십일 위부터는 탈락입니다.
얘가 일 등이다.
충분히 뒤집을 수 있네.
뒤집을 수 있지.
국민투표가 이제 다 바꾸는 거야.
엄청나게 있었.
계속 내려가네.
누가 준결승에 가게 될까요?
미스트롯.